오디션 프로그램 슈퍼스타케이의 김보경과 위대한 탄생의 셰인이 최근 듀엣 앨범 칠공칠을 발표했는데요. 지난 칠 일 서울 홍대에서 앨범 발매 기념 깜짝 이벤트를 펼쳤습니다. 칠공칠 앨범 탄생 비하인드 스토리도 공개했는데요.
셰인과 제가 칠백칠 호에 살았던 네, 경험이 있고요. 뭔가 필연적으로 칠공칠이라는 숫자가 와닿아서 이렇게 만들게 됐고요. 오늘 달콤한 만남 이 자리도 바로 칠월 칠일에 열려서
절친인 두 사람은 앨범을 준비하며 스캔들에 휘말리기도 했습니다.
이런 스캔들 기사가 난 걸 봤는데요. 절대 사귀는 사이는 아니고요. 지금 절친한 네, 누나 동생 사이랍니다.
같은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인 신지수와 조영욱까지 축하 사절단으로 가세하면서 홍대 일대가 일순간 마비되는 소동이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이번 앨범 수록곡인 One Thing과 타이틀곡인 내게 무슨 짓을 한 거야를 열창해 팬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네, 저희 이번 칠월 이십오일, 이십육일에 홍대 벨로주에서 미니 콘서트 셰인과 함께 네, 학 준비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많은 어, 격려의 박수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김보경 고맙습니다.
셰인이었습니다.
안녕.
보이스가 매력적인 김보경과 셰인의 활발한 듀엣 활동이 기대됩니다.